더 많은 사람들이 휴거 비행기에 탑승하기를 바랍니다. 노아 홍수 심판 이후 약 5,500년이 경과했습니다. 8명으로 시작한 세계 인구는 80억 명으로 증가했고 인류의 문명은 최근 100년 사이에 획기적으로 발전했습니다. 문명의 가파른 발전은 무화과나무 한 세대의 기간에 비례했습니다. 다니엘이 예언한 것처럼 교통의 발달과 인터넷의 발전은 적그리스도가 사람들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적합한 기술적 진보를 이루었습니다. 노아 방주에는 8명의 사람과 약 500만 마리의 짐승과 곤충과 조류와 양서류가 승선했을 것입니다. 휴거 비행기는 지구를 벗어나 외계로 여행하여 천국에 도착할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탑승하기를 기대하지만 이번에는 동물들은 제외됩니다. 휴거 비행기에 탑승한 사람들은 천국행 편도 승차권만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이 창조된 이래 수백억 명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죽지 않고 천국으로 간 사람은 에녹과 엘리야 단 2명뿐입니다. 휴거 비행기는 노아 방주보다 수천 배나 더 거대할 것이며 수백만, 수천만 또는 수억 명이 죽음을 겪지 않고 부활체로 변화되어 탑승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종말에 일어날 하나님의 창조 계획의 클라이맥스이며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그분에게 속한 백성들을 들어 올리실 것입니다. 오랜 시간을 지나 첫 열매가 수확될 시기가 왔습니다. 이 약속은 모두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주님의 약속을 믿고 행동으로 옮겨 준비된 신실한 자들에게 일어날 사건입니다. 주님은 이 약속을 믿을 자들에게 두 가지 준비사항을 지시하셨습니다. 첫째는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주님이 오실 때를 맞추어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상태입니다. 신부가 신랑의 초청에 응답한 것으로 약혼 상태를 상징합니다. 둘째는 준비된 상태로 반드시 이 상태로 있어야 혼인이 성립됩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정결한 예복을 준비하지 않는 신부는 없습니다. 그것은 다양한 형태와 지침으로 공지되었습니다. 흰옷과 성령 충만, 회개와 기도, 헌신과 사랑, 이기는 자 같은 것입니다.
셋째는 곧 문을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상태입니다. 이때는 주님이 오실 때가 임박한 시기로 많은 경보 사이렌이 울리고 신부들이 예상했던 여러 날들이 지나가면서 실망을 반복하는 구간입니다. 우리의 현재 상태가 이렇지만 끝까지 인내해야 합니다. 세 번째 과정에 있는 사람들을 주님께서는 충성되고 지혜로운 자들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날에 주님을 영접하기 위해 적절한 타이밍에 깨어났습니다. 반면 양면성을 가진 이날의 무리에서 제외된 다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일컬어 악한 종이라고 분류하셨는데 멸망한 노아 시대의 사람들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먹고 마시며 즐겁게 사는 것이 삶의 목적이며 이는 저급한 믿음입니다. 물론 이들 중에도 믿는 자들이 있지만 우선순위가 주님께 있지 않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사람이 가진 욕망은 언제나 행동으로 표출되기 때문에 이 차이는 데려가는 자와 버려두는 자의 분리를 가져옵니다. 방주에 승선하지 않은 사람들은 모두 멸망했습니다. 당시에도 바닷가에 살던 사람들은 소형 어선들을 가지고 고기를 잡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격변의 홍수를 견딜 수 없었습니다. 방주는 높은 곳에 있어야 급격하게 밀려오는 홍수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데 이는 휴거의 기준을 표시합니다. 노아 홍수의 멸망과 7년 환란의 멸망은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과 짐승과 자연계까지 대상에 포함됩니다. 스바냐는 사람과 짐승과 공중의 새와 바다의 모든 물고기까지 멸절당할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나왔을 때 땅에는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았고 성읍과 가옥도 흔적이 없었으며 온 땅이 텅 비어있는 광경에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가 슬픔을 달래기 위해 포도주를 마시고 취한 상태가 된 것도 이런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날에 휴거 비행기에 탑승한 사람들은 노아가 느꼈던 기분과는 전혀 다를 것입니다. 이미 자신의 몸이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된 것에 만족하며 주님의 영광과 천사들과 그분이 준비하신 성과 식탁들을 보고 감탄할 것입니다. 반면에 땅에 남은 사람들은 섬뜩한 기분을 느끼며 깊은 슬픔에 절규하며 헤어나기 힘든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악한 종들은 왜 주님의 지시가 있었음에도 불순종하며 시간을 낭비했을까요? 사람의 한계는 어떤 사건이 실제 일어나기 전까지는 믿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생각은 사람을 안일하게 만들며 신중하게 살펴보지 않습니다. 불확실한 상황에서 분명한 확신을 갖는 것은 그의 충성심과 이해의 깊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오시는 때는 정해져 있으며 거짓되지 않습니다. 비록 늦어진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주님의 귀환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며 정해진 시간에 일어날 것입니다. 소수가 가는 길은 언제나 좁은 길입니다. 세상으로 다시 돌아간 사람들도 있지만 지금까지 남아 주님을 기다린 사람들은 대단합니다. 인내와 기다림은 열매를 맺을 때가 되었고 주님께서도 그들을 환영할 준비가 되었으며 주님의 영광을 볼 때에 깊은 경이로움에 빠질 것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휴거의 무리에 동참하도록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비록 사람들이 손가락질 한다고 하더라도 주님께 소망을 둔 사람은 결국에는 승리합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 것이며 우리는 주님의 시간에 있습니다. 마라나타.